오늘의 컨텐츠 패배워치. 어떻게 해서든 패배를 하시면 됩니다. 패배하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주의사항 하나 알려드릴게요. 경쟁전 혹은 빠른 대전 모르는 사람들과 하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열두 명을 미리 섭외한 후에 진행되는 컨텐츠니까요. 그 점 살짝 주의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도라도 전장에서 화물맵에서 진행될 텐데요. 사용자 설정은 다양한 부분들을 건드렸어요. 루시의 밀쳐내기, 오리사의 꼼짝마, 아나의 수면총 쿨타임은 어, 영으로 줄여놨고요. 화물 미는 속도는 오백 퍼센트, 그리고 모든 영웅들은 체력이 빵빵한 상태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규칙은 간단해요. 화물 앞 입구만 사용 가능, 리스폰 후 바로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일 거점 밖으로 벗어날 수 없는 이 세 가지의 규칙과 함께 과연 어느 팀이 어떠한 전략으로 완벽히 패배로 이끌지 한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양팀 작전 살짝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저 여기 있어도 되나요? <laughs>
어, 일곱 점만 안 나가면 돼요.
오른쪽에서 오리사 대기 탄다, 조심.
오케이, 서로 브리핑하면서 빡겜하고 있어요. 이분들도 이제 승부욕이 생겼거든요. 오, 일단은 시작됐고, 아, 입구 밖으로 다 도망가고 있는 거 저런 날파리들 잡아야 되죠. 블루팀은. 오, 하나 재웠습니다. 끌어왔어요. 과연 또 재울 수 있을 것인가? 아, 일단은 못 재웠는데 이렇게 되면 다 도망가 버렸죠. 그럼 이제 블루 레드팀 입장에서는 잘 도망가서 화물은 못 밀게 되었고, 이제 블루팀은 어떻게든 저기에 있는 영웅들을 화물까지 데려와야 됩니다. 아나의 수면총, 오! 그래도 트레, 아, 근데 역행 쓰는 바람에 트레이서가 잘 빠져나갔고, 어떻게든 아나의 수면총을 맞추는 걸로 시작해. 오, 재웠어요. 리퍼, 리퍼로 사냥감으로 잡았나요? 아나가 일단 표적을 하나 잘 잡고, 오, 오케이. 리퍼 배달하고 있습니다. 계속 재우면서 성공했습니다. 과연 데리고 올 수 있을지 입구까지. 절대 깨우면 안 되죠. 수면총 재워놓고 끌고, 레드팀은 어떻게든 리퍼를 살리고자, 이 리퍼를 깨워서 살려보내고자 하고 있는데, 아, 아나의 수면총, 아나를 방해시키면서 어, 잘 벗어나고 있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다시 세워야 되는데, 아, 잘 빠져나갔습니다. 레드팀이 잘 리퍼를 구출해냈죠. 어, 트레이서 지었습니다. 이번엔 트레이서. 과연 역행으로부터, 네, 안전히 이 트레이서를 배달, 아, 아나, 이 아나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죠? 아나가 어쨌든 수면총을 계속 맞춰야 되는데 레드팀이 계속 방해하거든요. 어, 레킹볼 큼지막한 거 하나 얹혔습니다. 대여죠. 월척입니다. 수면총 어떻게든 대신 맞춰주려고 겐지가 잘 튕겨냈고, 아, 아나님의 수면총이 잘 적중해야 될 텐데, 아, 아나님의 수면총 살짝 빗나가면서, 어, 그래도 다시 지었어요.
이번에 솜브라, 솜브라 과연 계속 맞출 수 있을지. 침착, 어, 자리야 주는 방법으로 지키는데, 어, 이게 지키려다 보면 다른 영웅들이 잡니다. 어떻게든 계속 끌고 오고 있어요. 다음 타겟 자리야. 셀프 방법 못쓰게 때리고 와야 되죠. 과연 데리고 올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지키려는 자. 아, 이렇게 해서 두 명을 데리고 와서 화물에 드디어 밀리기 시작합니다. 타겟은 레킹볼. 어, 화물이 조금 밀린 상태로, 네, 아, 그래도 화물이 기적적으로 이 문턱은 지났습니다. 아, 근데 아나를 또, 어, 레드팀이 잘 밀쳐내가지고, 음, 다시 작전을 세워야 될 텐데 일 분 남았고요. 일단 아나는 거의 합류한 상황이고요. 아나의 수면총 조심해야죠. 오, 해킹! 수면총 못쓰게 해킹하는 거는 되게 좋은 작전이죠. 이제 해킹이 풀릴 거고요. 하나 재워놓기만 하면 되는데, 오, 루시우 끌었습니다. 루시우! 아, 수면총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수면총 한 번만 맞추면 되거든요. 아, 아깝게 빗나가면서 잘 빠져나갔고, 어, 양팀 와, 되게 똑똑한 전략들을 들고 나왔는데 남은 시간은 삼십 초. 한 번만 재우면 됩니다. 과연 침착하게 한 번에 재울 수 있을 것인가? 근데 루시우가 너무 방해해요. 루시우 밀쳐내기도 쿨 타임이 없어가지고 계속 밀쳐져가지고 아나도 고통스러울 겁니다. 어, 일단 루시우 재웠어요. 애들 불러보고 있죠? 작전 불러보고 있습니다. 블루팀 다 왔어요. 아, 어떻게든, 어! 타겟 변경! 어떻게든 한 명만 재우면서 배달하면 되는데, 어, 작전 변경해서 솜브라 재워놨고요. 솜브라 배달하고 있는데 화물 쪽으로 끌어올수! 아, 잘 재워놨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그래도 저 이 문턱은 넘어섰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든 재운 거를 끌고 오려는 자, 그리고 네, 어떻게든 그 끌고 가는 거를 못 끌고 오게 하려는 자, 네, 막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공수교대한 상태로 시작됐는데, 어, 일단은 잘 도망쳐. 어, 하나 잘 묶었죠. 어떻게든 레드팀은 한 명을 묶는 게 중요해요. 많이 묶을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확실하게 타겟팅 정하면은 가능합니다. 어, 일단 메이, 메이만 혼자 지금 못 빠져나갔는데 메이 지금 위험하죠. 이 벽이 끝나는 순간 지옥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메이 나와야 됩니다. 과연 잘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인가? 나왔죠? 오케이, 메이 나와서 도망가고 있는데 과연 잘 도망갈 수 있을지. 아, 또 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메이가 지금 배달당할 위험에 처했는데 블루팀은 이 메이를 지켜야 됩니다. 어, 배달당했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어, 근데 화물이 격돌되면서 메이가 은근 잘 살아나. 아, 다행히 격돌되면서 마지막에 아슬아슬하게 살아나간 메이입니다. 지금 블루팀 분들은 본인 살기 바빠요. 각자 각자 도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알아서 잘 살아나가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이렇게 도망간 친구들을 한번 끌고 와줄 텐데, 오! 지금 잤습니다, 솜브라. 이 자는 솜브라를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루시오가 어떻게든 방해하려고 왔는데 이 아나가 핵심이거든요. 과연 아나가 계속 재우면서 데리고 올 수 있을지. 어, 재웠어요. 얼리고 재우기 작전 좋죠? 계속 재우면 됩니다. 하나 타겟팅 정해서. 아, 지금 이 아나의 수면총의 어깨가 무거울 거예요. 계속 루시우가 밀쳐내기 때문에 에임은 무조건 흔들리고 무작정 흔들리고, 이 상황에서 침착하게 네 맞추면서 재워. 오! 루시우! 루시우 타겟팅 정했죠? 루시우 무한수면 돌입합니다. 영면에 돌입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아, 화물 조금만 더 재워놓고 다시 한번 재우면은 성공. 아, 근데 수면총 아나가 방해받으면서 다음 수면총을 맞추지 못했고 잘 살아간다. 오, 다시 한번 재웠어요. 과연 계속 재우면서 가능할까요? 배달합니다. 일단 배달 성공했고, 어, 이렇게 해서 화물 밀리고 있는데 과연 이 화물 밀리는 거 지켜낼 수 있을지. 루시오 배달 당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영면에 든 루시오가 화물을 밀면서 일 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와우, 작전 좋았네요.